주엽의 앱테크 주엽입니다. 바쁜 세상에 1.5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은 오랜만에 목소리로 찾아뵙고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무료 채굴 코인 앱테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코인 앱테크는 비트원의 Lazy Play입니다. 요거를 설치하기 전에 일단은 비트원 지갑이 없으신 분들은 비트원 지갑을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비트원 가입 링크로 들어왔고요. 다운로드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자, 설치. 자, 설치했고요. 열기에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용. 자, 왼쪽 상단 삼색 바를 누릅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예, 저도 직접 하고 처음 하는 거거든요. 제가 직접 하고 하는 영상이니까 다소 영상이 부자연스러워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로그인을 눌러 주십니다. 자, 등록 가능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고 로그인, sign up을 하시면 됩니다. 구글 주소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글. 예, 그러니까 구글 지메일이죠. 한번 쳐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메일에 보면 확인이 됩니다. 들어가 볼게요. 예, email verification 선택하시면 성공됩니다. Close 하시고요. 예, 패스워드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패스워드를 만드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예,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비트원 지갑이 설치가 됐으니까 Lazy Play를 다운시켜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zy Play 다운로드 해볼게요. 예, 설치가 됐고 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용해 주시고요. 예, 여기 보면 로그인 있죠. 로그인. 예, 아까 비트원 지갑에서 만들었던 그 동일 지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 똑같이 여기 와 있죠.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verification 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들어오면 로그인이 된 거고요. 네, 뭐 여기 보시면 뭐 게임도 있고 럭키 드로우, 뭐 이렇게 티켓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게임 쭉 있으니까 선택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뭐 게임 하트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게임 하트는 광고를 보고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게임을 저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뭐 게임 같은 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이런 게임이네요. 뭐 어렵지 않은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광고도 볼 수 있고요. 한번 어렵지 않으니까 계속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광고가 근데 짧진 않네요. 예, 터치를 하면 광고를 볼 수 있네요. 예, 이렇게 get ticket 이렇게 누르면 계속 광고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하나 나오네요. 네, 이렇게 광고를 보시고 티켓을 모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렇게 럭키 드로우에서 이렇게 광고도 보고 하면요. 이렇게 게임이 들어가면 또 하트도 생겨가지고 게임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게임이 또 활성화 됐고요. 뭐 하트를 이렇게 모았으니까 또 게임을 해서 포인트를 이렇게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세부사항 제가 또 알아봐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유튜브나 블로그에 보면 자세하게 더 나와 있으니까 다른 분들의 정보를 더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비트원 지갑 그리고 Lazy Play 다운로드까지 해서 여러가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요. 다음 현금화하는 영상이나 그런 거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